코인 거래 복잡해서 어렵다고 느끼셨나요? 코인 거래소 홈페이지가 죄다 영어라서 어렵다고 느끼셨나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가입 방법과 입출금, 선물 거래까지 하나씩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비트겟 거래소는 국내에서 많이 활용되는 거래소로 선물 거래 분야에서 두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풍부한 거래량과 높은 유동성을 바탕으로 신뢰성 있는 거래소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비트겟 거래소 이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고정 댓글 링크 하나 남겨놨는데요. 링크 따라 접속하시면 비트겟에서 거래하실 때 만드는 계정에 50% 수수료 할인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혜택 놓치지 마시고 이 영상은 모바일 버전이라는 점 참고하셔서 영상 시청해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회원가입 창으로 이동해 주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휴대폰 번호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최소 8자리 이상이어야 하고 한 개의 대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모두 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referral code 확인해 주시고 Create Account 눌러주세요. 그러면 나오는 화면에서 Click to Verify 눌러주시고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 3가지 순서대로 선택해 주시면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확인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이 완료되는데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이제 보안 인증과 KYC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폰 유저는 앱스토어, 갤럭시 유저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비트겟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요. 접속하신 다음에 로그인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코드 입력해 주시고 Confirm 눌러주세요. 초기에는 Unverified라는 화면이 보일 텐데요. 인증을 거치면 Verified라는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Unverified 클릭해 주시면 이런 화면 나오는데 Verify 클릭해 주시고 South Korea 확인해 주신 다음에 신분증과 여권, 운전면허증 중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해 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하고 Continue 버튼 눌러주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나오는 화면에서는 First Name에는 이름, Last Name에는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사진을 촬영해 주셔야 합니다. 신분증 앞면부터 먼저 사진 찍고 업로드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신분증 뒷면도 마찬가지로 찍어주시고 앞에서 하셨던 걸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셀카 인증 해주시면 되는데요. Enable Camera 눌러주시고 프레임 맞춰서 얼굴 사진 찍어주시면 끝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구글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비트겟에서 홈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좌측 상단에 있는 네모 클릭해 주시고 우측 화살표 눌러주신 후에 시큐리티 눌러주세요. 그러고 나서 보이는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구글 OTP 어플 없으신 분들은 운영체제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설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문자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클릭하고 설정 입력 누르신 다음에 계정에는 비트겟을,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를 누르면 숫자 6개가 나오는데요. 이 숫자 기억하셔서 뒤쪽 어플로 돌아가서 6자리 입력해 주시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해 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치게 되고 비트겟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통해서 업비트에서 코인을 구매하여 보내주는 과정을 거쳐줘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겟의 지갑 주소부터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으로 접속하셔서요. 홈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에셋을 눌러주신 후에 Add Fund를 눌러주세요. Deposit Crypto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검색하는 창에다가 저희는 전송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도 저렴한 트론 코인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TRX를 검색해 주시고요. 트론 선택해 주신 후에 QR코드 밑에 있는 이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오셔서 마찬가지로 TRX 혹은 트론을 검색해 주시고요. 트론 검색해 주신 후에 원하시는 수량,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 진행해 주시고 매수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고 입출금으로 들어가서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트론 선택해 주신 후에 출금하기 버튼 눌러서 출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저는 최대로 설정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할 텐데요. 다시 한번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복사했던 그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하기를 통해서 인증 진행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네이버, 카카오톡 둘 중에 편하신 걸로 진행해 주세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 여기서 출금 수량, 네트워크, 출금 주소 한 번씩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 진행해 주세요. 업비트 입출금 내역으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 상태에 출금 완료가 아니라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겟 지갑을 확인해 보시면 제대로 입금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저는 비트겟으로 들어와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Asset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Spot 눌러주시면 트론이 제대로 입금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확인하셨다면 저희는 이 트론을 테더로 바꿔주어야 하는데요. 하단에 있는 5가지 버튼 중에 Trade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Convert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 나오는데 저희는 여기서 트론을 테더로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From USDT 클릭해 주신 다음에 트론으로 선택해 주시고 To USDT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가지고 있는 트론 전부 우측 상단에 있는 Max 버튼 눌러서 가지고 있는 트론 전부를 USDT 테더로 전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론 코인은 시장에 매도할 때 수수료가 들지 않고 테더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Convert라는 기능을 활용하고 있고요. 중간에 있는 검정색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있는 Confirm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트론을 USDT로 변환하게 되었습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Asset 버튼 눌러주시고요. 위에 있는 버튼 세 가지 중에서 Transfer 버튼 눌러주시고요. From USDT and Futures에서 to Spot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화살표 모양 눌러서 From Spot에서 to USDT and Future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코인은 USDT 선택해 주신 다음에 Amount All 버튼 눌러서 전체 수량 선택해 주시고 Confirm Transfer 눌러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선물 계좌로 이동하게 되었으니 이제는 선물 거래를 하러 가볼 텐데요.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있는 Futures 눌러주시면 이렇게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Candle 버튼 모양 눌러보시면 큰 화면으로 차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해서 거래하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Trade 버튼 눌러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코인 이름 아래에 있는 Isolated 혹은 Cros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두 가지의 마진 모드가 나옵니다. Cross 같은 경우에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선물 계좌에 남아있는 현물 또한 증거금으로 공유를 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Isolated 격리 마진 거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Isolated 격리 마진 거래로 설정하고 바로 우측에 레버리지 설정해 주도록 할 텐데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Isolated로 설정하면 각각 설정을 해 주셔야 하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125배까지 지원해주고 있지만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에서 30배 사이 추천해드리고 롱과 숏 레버리지 둘 다 15배로 설정하고 컨펌 눌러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픈 밑에 있는 마켓 눌러보시면 혹은 limit order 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보시면 첫 번째 limit order, 세 번째 마켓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Limit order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 매매로서 저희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 매매로서 저희가 원하는 가격이 아닌 지금 시장에 보이는 가격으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해서 거래하고 있는데요. Limit order의 경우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지 않으면 포지션에 진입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마켓 거래를 주로 애용하는 편입니다. 마켓으로 설정해 주시고 밑에 있는 비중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상승할 것 같으면 오픈 롱, 하락할 것 같으면 오픈 숏 버튼 눌러서 포지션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픈 숏 버튼 눌러서 숏 포지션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버튼 누르시면 포지션 상태창에 저희가 이렇게 진입해 있는 상태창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합니다. 우측에 있는 주황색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은 청산 가격을 의미하는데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 라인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세 가지 버튼 중에 가장 좌측에 있는 TPSL 버튼 눌러주시면 상단 TP는 익절 라인, 하단에 SL은 손절 라인인데요. 여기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입력해 주셔도 되고 혹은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비율 설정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손절 라인, 익절 라인 걸고 컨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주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포지션으로 돌아오셔서 하단에 제대로 설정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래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밑에 있는 세 가지 버튼 중에 우측에 있는 close 버튼 눌러서 마켓 프라이스 활성화 시킨 다음에 시장가로 매도하실 수 있고 마켓 프라이스 해제해 주시고 원하는 가격 적어서 포지션 종료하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마켓 프라이스 활성화시켜서 가지고 있는 비중 100%를 설정해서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설정하시고 컨펌 눌러주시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시장가로 종료해 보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선물 거래 진행하면 되는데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선택하셔서 이와 동일하게 거래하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하셔야 50% 수수료 할인받으면서 거래하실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